안녕하세요, 수라입니다. 오늘 인천공항 <laughs> 쪽에 나와 있습니다. 해외에 나가는 건 아니고요. 해외에 나가는 기분으로 해외 유명 중식 프랜차이즈는 아니고요. 거의 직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전부터 가고 싶었는데 못 가고 있었던 파라다이스 시티 호텔에 있는 임페리얼 트레저입니다. 임페리얼 트레저는 전세계 25곳에 배치가 되어 있고요. 총 5가지로 분류가 되는데요. 중식으로 분류되는 게 있고, 샹하이식으로 분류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차오샹 구분이 되고요. 배 위에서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steamboat라고 또 있습니다. 그리고 캐주얼로 먹는 거. 그래서 분류로 따지면 5분류인데 전체적으로는 뭐 중식으로 많이 평가를 받고 있죠. 가시는 곳에 따라 메뉴는 다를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Singapore에 많이 집중되어 있는 편입니다. 2004년 Singapore에서 처음 시작해가지고 지금 Singapore에는 한 15군데의 지점이 있습니다. 홍콩에 2곳 있고요. 그래서 제가 2019년에 홍콩 가려고 할 때 그때 가보려고 했던 대상 중에 하나였습니다. 근데 더 좋은 그런 중식당들이 많아서 조금 밀리긴 했는데 한국에도 있다는 건 알고 있었어요. 중국 현지에 5곳 정도 있습니다. 샹하이에 3곳 있고요. 광저우에 2곳 있어요. 그 외의 지역으로는 런던에 하나 있고요. 파리에 하나 있고, 그리고 한국 인천에 한 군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총 25군데고요. Singapore에서 시작해서 중국에서 꽃을 피우지 않았나 싶어요. 왜냐하면은 중국 광저우나 샹하이 이런 쪽, 그리고 홍콩 포함해서 대부분 미슐랭 1스타, 2스타를 거기서 많이 받았고요. 2스타는 샹하이하고 광저우에 있습니다. 샹하이에 있는 임페리얼 트레저 와이탄이라고 있어요. 갤러리아 그쪽에 임페리얼 트레저가 있는데 거기가 이제 2스타거든요. 제가 유유안 자주 가잖아요. 유유안의 총괄 셰프님인 쿠카페이가 샹하이 임페리얼 트레저 미슐랭 2스타에서 오신 분이에요. 뭐 연관이 어느 정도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는 5023 프로젝트 진행은 안 할 거예요. 왜냐면은 제가 함부로 평가할 수는 없지만 한 2번, 3번 정도만 가면 될 것 같고, 우선은 호텔 멤버십이 그렇게 좋은 할인 조건을 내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가격대도 보통 다른 호텔들보다 좀 비싼 편이에요. 좀 멀고 움직이기 힘들고 그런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 제가 봤을 때는 좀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해산물이나 딤섬, 그리고 북경오리 요거를 좀 중점적으로 한 두세 번에 걸쳐서 먹으면 충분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런던이나 프랑스 같은 경우, 프랑스 파리 같은 경우에는 미슐랭 플레이트를 받았어요. 한국은 그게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봤을 때는 그 미슐랭의 그 평가 대상이 되는 지역이 서울에 국한되어 있기 때문에 인천에 있어서 그거를 평가를 못 받은 것 같아요. 특별한 게 아니면 플레이트 정도는 받을 것 같은데 여기에는 아무 그런 표시가 없습니다. 대신 이제 세계적으로 많이 좋은 중식 레스토랑을 평가받고 있어요. 오늘 제가 먹을 거는 딤섬 하나 먹고요. 그리고 북경오리 디저트를 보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가지 먹는데 북경오리는 투코스는 아닌 것 같아요. 투코스로 이제 남은 오리 음식 가지고 또 해먹는 거는 추가 요금이 붙는 것 같습니다. 파라다이스 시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천국제공항 건너편에 있는 파라다이스 시티 호텔입니다. 규모가 어마어마하네요. 외국에 온 것 같아요. 파라다이스 호텔 시티는 파라다이스 호텔과 아트 파라다이스 호텔로 나뉘는데 임페리얼 트레저는 파라다이스 호텔 쪽에 있습니다. 천장이 높아서 시원시원하고 훨씬 더 커 보이네요. 입장하는 문도 남다릅니다. 중국에 온 느낌이에요. 공간이 넓고 조용하며 궁전에 온 느낌입니다. 기대가 됩니다. 근데 테이블은 좀 테이블 뽀가 우는 곳이 많네요. 다리미로 좀 다려야겠습니다. 지저분해 보여요. 반찬은 짜차이와 고추로 만든 라조장입니다. 물은 기본적으로 제공되고요. 식사와 함께 차를 마시고 싶다면 8,000원 정도 추가하셔서 선택해 드시면 됩니다. 젓가락에 임페리얼 트레저라고 한자로 적혀 있네요. 딤섬으로 주문한 버섯 소고기 완자입니다. 여러가지 딤섬이 있었지만 한국에서는 보기 힘든 스타일이어서 주문했습니다. 이 딤섬에는 같이 찍어 먹으라고 우스터 소스와 흑식초 소스가 제공됩니다. 우선 소스 없이 먹어보겠습니다. 식감은 부드럽습니다. 표고버섯은 고기와 함께 잘 들어있고요. 산마가 들어있는지 아삭하게 씹히는 식감이 좋습니다. 고기는 소고기와 돼지고기를 섞어 넣었고요. 고수가 들어있습니다. 전 고수를 먹지만 먹기 전에 알러지나 못 먹는 것에 대해서 물어보는 것은 호텔 중식당의 기본적인 확인인데 이런 걸 물어보지 않는다는 게 좀 아쉽네요. 우스터 소스는 두 번째 접해보는 것이어서 판단하기는 어렵지만 특별히 더 맛있어지는 느낌은 덜했고요. 흑식초 소스는 새콤한 맛이 완자에 가미되어 조금 더 입맛을 끌어올려줬습니다. 오늘의 메인 요리, 임페리얼 트레저의 시그니처 메뉴 중 하나인 구운 북경오리입니다. 인천 파라다이스 시티 호텔에 있는 임페리얼 트레저의 북경오리 카빙하는 모습 잠시 감상하시길 바랍니다.
북경오리를 담은 오리 모양의 그릇, 너무 귀엽지 않나요? 북경오리를 부위별로 나뉘어서 세 접시에 담아왔습니다. 곁들여서 나오는 재료는 왼쪽부터 파채, 오이채, 야장, 백설탕, 오른쪽 위로 밀전병입니다. 오리 껍질부터 먹겠습니다. 광택은 잘 나는데 바삭하진 않아요. 껍질 안쪽도 살을 다 발라내서 그냥 얇게 구워진 오리 껍질입니다. 오리 고기는 괜찮았습니다. 뻑뻑한 거 없고 껍질과 그 아래 기름도 적절히 있어서 먹기 좋아요. 야장에 찍어 먹으면 달달하니 좋고요.
Singapore 계열 중식당이어서 혹시 오리를 중국 등에서 공수해 오지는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컸었는데 오리는 국내산이고요. 국내산이기 때문에 북경오리 맛의 한계는 있지만 그래도 웬만한 곳보다는 맛있습니다. 오리 껍질을 설탕에 찍어 먹으라던데 이건 국내에 들어와서 조정이 된 건지 모르겠지만 저는 좀 어색했어요. 하물며 백설탕에 찍어 먹으라니 <laughs> 당황스러웠습니다. 고기는 전반적으로 좋았어요. 껍질은 좀 빨리 익혀 나온 느낌이 있었습니다. 밀전병에 싸먹을 때가 왔습니다. 생각보다 크기가 크네요. 야장을 밑에 발라주고요. 오이채도 생각보다 두껍게 나옵니다. 파채 좀 올려주고요. 오이도 몇 점 올려서 싸먹어 봤습니다. 오, 맛있네요. 전체적인 조화가 아주 좋습니다. 하나하나의 맛이 다 잘 느껴지고요. 맛있어요. 껍질도 같이 고기와 함께 싸먹어 봤는데 바삭하진 않아서 별 효과는 없었고요. 밀전병 은근히 맛있더라고요. 두꺼운 편이어서 맛을 반감시키지 않을까 싶었는데 그 두꺼움은 배 채우는 거에 집중해 줄 뿐이고 다른 맛들을 더 맛있게 끌어올려줬습니다. 그래서 밀전병 자체가 맛있는 건가? 하고 밀전병만 먹어봤는데 기대했던 것만큼 맛있는 건 또 아니에요. 남은 오리고기 싸먹기엔 좀 모자르지 않을까 하고 봤더니 밀전병 엄청 주고 가셨는데요. 아무튼 오랜만에 북경오리 먹는 건데 맛있어서 다행입니다. 안 그래도 북경오리 먹을 때가 됐는데 어디로 가나 싶었거든요. 다른 곳보다 비싸긴 하지만 여기도 맛있네요. 이번엔 기본 쌈 세팅에 짜차에도 올려 먹어봤습니다. 오독오독 씹히는 식감까지 더해지니 좋네요. 한참 먹은 것 같은데 아직도 많이 남았습니다. 양은 충분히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먹다 보니 밑반찬으로 나온 라조장이 생각나서 거기에도 무쳐 먹어봤습니다. 야, 근데 이게 진짜 <laughs> 맛있더라고요. 매콤하면서 짭조름한 맛이 가미되고 기름장의 기름이 오리고기에 결합되면서 오리가 한결 더 부드러워집니다. 국내산 오리고기가 다다를 수 있는 오리 기름 맛의 한계를 조금 더 극복해준다고 할까요? 삼겹살에 기름장 찍어 드시는 것처럼 약간 소금 짠맛은 가미되지만 의외의 환상 조합을 발견해서 식사의 재미를 한층 더 끌어올려줬습니다. 건강을 위해 염분이 많거나 소금이 많은 기름장 종류는 최대한 피하는 편인데, 이거는 짠 걸 알면서도 계속 찍어 먹었어요. 혈압이 오르는 게 느껴지긴 하는데 처음 짠맛의 축복을 느낀 것처럼 막 찍어 먹었습니다. 맛있어요. 야장이 기본 세팅으로 싸먹는 것도 맛있었습니다. 오이채가 좀 컸지만 시원함은 제대로 전달해주고 파채도 매운기 잘 빼고 아삭하더라고요. 마지막 남은 오리고기는 라조장에 묻혀 남은 채소들과 함께 밀전병 위에 올려놓고 백설탕을 힘껏 뿌려줬습니다. 북경오리 카빙 후에 남은 고기를 이용한 요리는 5만원을 추가해서 먹어야 하는 게 아쉽지만, 오, 북경오리 오랜만에 맛있게 먹었어요.
디저트로 주문한 흰 목이버섯 및 대추를 넣고 두 번 삶은 배입니다. 메뉴판에 있는 이미지에 비해서는 덜 정성스럽게 보이네요. 흰 목이버섯이 주된 재료이고요. 중간중간 과일 배가 들어있습니다. 대추도 한 알 보이네요. 따뜻한 버전과 시원한 버전 둘 다 가능하다고 해서 시원한 걸로 주문했고요. 국물은 맹탕까지는 아니지만 두 번 끓였다고 하는 거에 비해서는 꽤 약한 맛이었습니다. 약간 물탄 느낌? 흰 목이버섯이 좀 비쌀 거예요. 이거 많이 들은 건 좋네요. 대추는 조심해야겠습니다. 씨를 발라내지 않고 주셔서 이빨 부러질 뻔했습니다. 호텔 중식당에서 상상하기 힘든 상태로 제공해 주시네요. 이러한 중국식 디저트는 유유안이나 팔선에서도 비슷한 디저트를 먹어봤는데 여기 거는 호텔 중식당에서 내주시는 디저트라고 하기에는 너무 부실했습니다. 궁시렁궁시렁 대면서 마시긴 다 마셨네요. 2019년부터 알고는 있었지만 미뤄왔고 2020년에 가보려고 했지만 리뉴얼 중이어서 늦게나마 멤버십 없이 할인 못 받고 생돈 내고 찾아갔던 파라다이스 호텔 임페리얼 트레저는 가격은 호텔 그 이상이었지만 서비스나 대처에 대해선 불편한 게 많았던 곳입니다. 입장할 때부터 질서 없이 뒤에 있는 고객은 어떠한 안내도 없이 그냥 가버리시질 않나, 홀 직원분들이 외국인이 계셔서 한국어를 잘 못하거나 발음이 안 좋아서 의사소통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아 한국인 직원을 다시 불러야 하는 경우가 몇 번 있었습니다. 좋은 곳에서 편안하게 맛있게 먹고 가야 하는 호텔 중식당에서 손님이 직원 걱정을 해야 한다고 할까요? 북경오리도 하루 전에는 예약해야 한다고 하던데 옆 테이블에선 당일날 와서 주문하고 직원이 20분 정도 기다려야 한다는 말을 했는데 예약한 저보다 그분들이 더 먼저 북경오리 제공된 것은 굉장히 기분 나빴습니다. 테이블보도 다려놓지 않아서 지저분해 보였고요. 메뉴판도 페이지를 넘기는 아랫부분은 프랜차이즈 식당의 메뉴판처럼 구김이 많아서 호텔 중식당의 고급스러운 느낌과는 너무 거리가 있었습니다. 북경오리는 맛있었지만 다른 음식의 맛이나 식당 내 서비스 정도로 봤을 때 미슐랭 평가 지역에 있더라도 플레이트 등급 받기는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식 먹어보고 나서 다른 음식도 다뤄보려고 두세 번 더 올 생각했었는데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 것 같아요. 코로나 사태가 풀려서 자유로이 해외여행이 가능한 시기가 오면 상하이에 있는 임페리얼 트레저 편으로 다시 리뷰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잘 먹고 갑니다. 맛있는 중식당 알고 계시면 대표 메뉴와 함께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는 또 맛있다는 중식당 찾아 떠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라였습니다.